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세바시 대학 사기, 네, 이금화입니다. 어, 여러분은 아기, 아이에게서 처음 엄마, 아빠라는 소리를 들었던 그 순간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음, 그 순간을 혹시 놓치지 않고 그 순간을 맞이한 엄마, 아빠의 표정을 사진으로 담는다면 어, 그 표정을 감히 어떤 순간에 비할 수 있을까요? 아기가 엄마라는 단어를 내뱉기까지 천 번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 자리에 많으실 거라고 생각돼요. 그런데 그 단어를 내뱉기까지 아기는 혼자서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 또 아기의 뇌 속에는 어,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 태어난 지 갓 일 년이 넘은 아기가 스스로 보고 듣고 익혀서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말이죠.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있었던 일인데요. 아이는 학교에 가고 한참 지났는데 주황색 신발 주머니가 현관 앞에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아이가 다니던 학교는 실내화 주머니, 실내화를 안 가져왔을 경우에 음, 교실과 복도를 양말만 신은 채로 다녀야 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곤란할 텐데 하는 걱정에 신발 주머니를 들었다 놨다를 몇 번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갖다 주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그 무렵에 저희 아이는 준비물을 하나씩 빼먹고 다니는 일이 잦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고 기다리는 것이 아이를 돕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날보다 아이의 하교 시간이 기다려졌고 어떤 표정으로 집으로 돌아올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아이의 얼굴을 보는 순간 아, 괜한 걱정을 했구나 했습니다. 오히려 웃는 얼굴이었거든요. 가방을 푸는 아이에게 실내화 없이 괜찮았던 거야? 하고 물었더니 너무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교문에 들어서고 나서야 신발 주머니를 두고 온 것을 알았고, 그래서 교실로 들어가자마자 폐지함에서 마분지 하나를 꺼냈대요. <laughs> 네, 그 위에 발을 대고 그대로 그리고 오려서 테이프로 양말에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발바닥만 있는 실내화를 만들게 된 거죠. 그 종이 실내화 덕분에 친구들과 오히려 재밌었다는 겁니다. 아, 스스로 알아서 잘 해결했구나. 참고 기다리기를 잘 했구나 싶었습니다.
배움의 교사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한 홈스쿨링 책자에 나온 내용인데요. 제가 깨달은 것이 많았습니다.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배움, 학교, 선생님을 동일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아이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알아서 하는 그 하나하나에 아이들의 선생님이 있는 거죠. 저희 아이는 지극히 평범하지만 교육과정은 조금 특별하게 지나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초등 육 년은 공교육에 있다가 어, 초등 졸업 후에 이 년은 홈스쿨링을 하고 올해는 갭 이어 기숙학교에서 지내고 있고 내년에는 대안학교에 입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다양한 교육과정을 경험해, 경험해보게 되었는데요. 저희 부부는 가능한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스스로 선생님을 찾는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세한 부분도 아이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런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홈스쿨을 하는 이 년이 특별히 더 그랬는데요. 어, 저희가 자유로운 홈스쿨을 추구했지만, 어, 중학교 공부는 해야 했고 그 중에 특히 수학을 공부하면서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진 수학 교재로 시작했다가 잘 가르친다고 소문난 인강으로 바꿨다가 다시 또 다른 인강으로 바꿔서 선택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선택하더니 마지막까지 그 인강으로 쭉 변동 없이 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방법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주일에 삼 일, 하루에 강의 두 개씩 해보겠다고 했다가 다시 일주일에 이틀, 하루 종일 수학만 해보겠다고 했다가 결국에는 매일 하루에 한 강의씩 천천히 하는 것이 자신에게 맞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솔직히, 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곁에서 보기에는 줄줄 새어나가는 시간이 정말 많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는 어떤 배움에 대한 틀이 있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간섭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물론 실패한 날도 많았죠. 음. 하지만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덕분에 자신에게 맞는 선생님, 자신에게 맞는 교재나 방법을 찾아가는 능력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자연스럽게 배움에 대한 즐거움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공교육에 있든 어떤 교육과정에 있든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하루는 아이가 방에서 문을 딱 닫고 거실로 나오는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은 어깨며 그 표정이 과장을 조금 더해서 에베레스트를 정복한 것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스스로 계획했던 그날의 배움을 만족스럽게 완료한 날이었습니다. 그 표정을 보는 저 또한 네, 아주 감격스러웠습니다. 스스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찾아갈 수 있는 힘. 아이가 그 힘을 키우는 데는 잔소리가 턱까지 차올라도 참고 견디는 부모의 기다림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기다리는 거 잘 하시는 편이신가요? 아니요. 어, 위로가 되네요. <laughs> 네, 성격이 급한 저는 정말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겨우겨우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너무 빨리 지치더라고요. 그러다 자기 인생을 잘 살고 싶어하는 마음은 아이든 어른이든 모두 똑같다, 이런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에 무릎을 쳤고 제가 생각하는 방법과 다를 뿐이지 아이들은 아이 나름대로 열심히 페달을 밟는 중이라고 믿고 싶어졌습니다. 믿는 것도 연습할수록 조금씩 더 쉬워지더라고요. 그렇게 믿음을 첨가했더니 힘들던 그 기다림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저는 모든 아이들이 엄마 내 인생 잘 살고 싶어요 하는 마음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큰별쌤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최태성 작가, 작가가 쓴 역사의 쓸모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쓸데없어 보이는 것들에 대한 쓸모라는 말이요. 부모가 보기에는 우리 아이가 쓸데없어 보이는 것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어쩌면 그 시간에 우리 아이들은 스스로의 선생님을 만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부모님들이 함께 믿고 기다려 주신다면 어느 날 문득 우리 아이들이 에베레스트를 정복한 것 같은 표정을 여러분에게도 보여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